怎么倒下了？
링통 구해. 아이 개소리야. 야 이거 보려고 광고하는 게 뭔 개가. <laughs> 아 정말. 아 잠깐만! 아!
你好奇别人的秘密吗？拥挤的地铁上，身边路人的手机，另一半社交软件，隔壁的漂亮女邻居，半掩窗帘后隐藏的秘，有人正看着你吗？
아.
这间房子，你知道安装了多少摄像头吗？
응.
请跟我来。
이 집에 몇 대 카메라가 설치됐는지 아냐고?
这里，这里，这里，这里，还有这里，甚至还有这里。
응?
小心，你的隐私正在成为他们的财源。
可没这钱，我就活不下去了呀！哎，就按这儿得了，
응?
这样应该没问题了吧？
카메라를 설치하고 그거를 팔면서 돈으로 먹고 사는 거야? 어 뭐야? 어 욕실로 숨기.
走。
시작하자마자 숨는 거부터 시작해?
我操！
내 인생 조진 거야? 어! 퍼스트 블러드? 나, 나 엔딩이야?
일 회차 끝.
못 참지. 봐야지. 어. 어? 뭐야? 헉!
怎么倒下了？
링통 구해. 아이 개소리야. 야 이거 보려고 광고하는 게 뭔 개가. <laughs> 아 정말. 아 잠깐만! 아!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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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의첸까지. 야, 와, 와. 잠깐만, 이 얼굴 현경 언니잖아. 어, 잠깐만, 여기는 여캠 언니 집인데?
我来看看这密室究竟是用来做 什么的。
뭐 뻔하지 뭐, 여캠이지 뭐. 이러다 생방송 중이면 꿀잼. 어?
오, 나이스.
오셨다고? 아,
미드 애매하나?
这地方有点眼熟啊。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아. <laughs> 개웃기네. 어, 캠을 어떡해. 저거 쓴다고 캠? 저게 좋긴 해. 로지텍 구이공 제일 좋아. 그치 그치. 여기
他竟然就是那个擦边主播，不可能，我要留下来亲眼看看。
왜 불가능이야? 아니, 이걸 직접 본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아니, 뭐, 야, 책상 아래 숨는 거 개해봤는데 고민형이 어떻게 숨어? 서새봄 책상 아래 <laughs> 누구 있어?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책상 아래 가자 이씨. 그래.
嗯，这里还有条丝袜，好啊。
아!
他这么快就回来了，
아 진짜. 아 개 싫어.
差点睡着了。
왔다 왔다 왔다.
뭐.
어, 진짜 여기 숨는 게 제일 정배였네? 의첸 직관. 어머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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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어머, 와! <gasps> 책상 밑을 얘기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어머!
哎，小玉啊，
걸렸어. 모든 게 옥이 되면 독된다. 고민형이 어떻게 숨어?
哎，熊啊，别怪我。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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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형 고개가 내려가는데 이걸 몰라? 고민형 고개가. <laughs> 와, 와, 진짜 완전 브이브이아이피 자리 아니야. 딸깍.
他今天好像不在状态啊，弹错好几次了，他怎么跟喝了酒一样？
我才不是卖肉的！
응? 고기 파는 게 아니라고? 아.
原画师现在早已经被 A I 替代了，我什么都做不了。
에? 아, 갑자기.
我也想继续工作呀，
아니, <laughs> 갑자기 당황스럽네.
但是工资……
어, 야, 미친놈아, 쓰다듬지 마!
不太对劲，刚才有人进来过，
응?
他喝了牛奶。
那个东西可能是迷幻剂，喝下去你就犯迷糊，说啥你就做啥。
응?
小李说过，难道说
기회를 놓치지 마. 그녀를 구할 거야. 구경하기. 완전 광기? 광기가 뭔데? 어? 어?
就等你过来了，王老板。
어?
小玉，小玉，
滚一边去！谢谢你啊，王老板，我就先替你品尝品尝了。
어?
该叫谁来欣赏这场秀呢？
구경하기는 뭐야? 구경하기 한번 해볼게요. 아, 에바지. 음.
小玉，我是大
我操，这个时候来电话，喂，什么事儿？我看看战况如何了。
啊，还要来一次吗？
我操，张小玉还能反杀，我更得劲儿了。
장샤오이가 왕세송 살해한 거 알아? 그래, 그날 밤 자수했대. 잘했어. 저기요, 경찰들이 이미 아래층에 왔어요. 알아도 넌 도망칠 수 없어. 미치지 않으면 살 수 없다. 환각제를 환기구에 뿌려 모두를 황홀하게 만들었습니다. 광란의 끝에 <laughs> 죽음을 맞이. 와.